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뒤셀도르프는 지금 이른 아침이시죠?
네, 아침입니다. 지금 일곱 시입니다.
전시나 공연 이런 것들이 많이 막혀 있는 상황인가요?
거의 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했던 그 주요 작품들은 전쟁과 평화에 관련된 그러한 역사적인 내용의 작품들이었었고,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들, 그러한 소재를 가지고서 작품들을 해왔었죠.
음.
이월에 이제 그 암 선고를 받고서 치유 중에 있는데 작업을 하기에는 아직 무리인 것 같아요. 산책을 주로 하고 일단은 이제 몸을 살려야만이 또 계속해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무관에 설치되어 있던 작품, 삼 년 동안 설치가 되어 있었죠. 그 작품을 철거해달라는 어떤 광주시의 요청이 있었죠.
일종의 추모비의 그 모습입니다. 쌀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희생자들의 어떤 생명과 연결시켜서, 어, 작업을 하셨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쌀을 한 알 한 알 지금 물감과 섞어서 붙이는 작업을 하신 거죠?
네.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사용이 된 걸로 생각됩니다.
음.
또 다른 쌀이 옆에 붙게 됨으로써 자연스럽게 거기에 일종의 그런, 그런 우연의 선들이 예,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코발트 블루 물감하고 검정색 물감하고 이제 혼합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예.
한국에서 수입해온 쌀들을 사용을 했고요.
오일팔 삼십팔 주년 기념전 특별전으로 설치가 됐지 않습니까?
이제 걷고 앉아서도 보고 들어 누워서도 보고 공간의 빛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것도 확인하고 영령들과도 서로 소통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었었는데, 그 행사회를 찾아가서 삼십팔 년 동안 그 개방되지 않고 방치되어 있던 상무관을 작품을 설치함으로써 시민들한테 다시 돌려줄 수 있지 않겠느냐, 거기에 흔쾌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게 뭐지?
반응은 어땠습니까?
라고 생각했다가 이제 가까이 가서 보고 아 이게 뭐 쌀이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도 있고 어떤 의미였는지를 이제 그렇게 물어봐 주시고 비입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 그 상당히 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사유하고 기도하고 그런 공간으로 남았으면 좋겠다.
누군가가 대신 좀 회수를 해 가거나 아니면은 폐기 처분할 수 있도록 어, 결정을 좀 해달라 이런 언급이 있던데요.
내 손으로 내 작품을 파기 처분하라는 그런 일종의 그 최종적인 뭐 명령 같은 그런 거였는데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폐기 처분한다고 결정을 하시면 그 작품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함부로 그거를 폐기해서 뭐 이렇게 버린다거나 할 수는 없는 작품이라고 봅니다.
음, 음,
그거를 일종의 퍼포먼스 형식으로 그 작품을 오월 영령들이 계시는 그 묘역에 가서 그거를 태워서 없애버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일팔 기념재단에서는 이 작품이 나름대로 그 오일팔의 예술적 자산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그대로 존치해야 된다는 주장을 했던데, 또 오일팔 행사위원회가 빨리 이거를 폐기 처분을 결정해달라 또 이런 메일이 있더라고요.
네.
입장이 계속 바뀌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게 그걸 헌정을 했으니 이 작품은 제 손을 떠난 것이다. 이거는 시민들과 문화예술인들이 좀 결정을 해야 될 문제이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호소문을 보냈었습니다.
도청 원형 복원 문제 때문인데 이 공간들을 어디까지 고증을 할 것이냐, 관들을 이렇게 쭉 늘어놓고 재현을 하자 이런 목소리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분들의 의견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죠.
음.
하는데 세계적인 추모관이나 기념관들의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에 재현의 모습들이 예, 그 혐오스럽게 보일 수도 있고 그 일회성의 그러한 그 방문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잘못된 역사도 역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모습을 얼마만큼 잘 보존을 하고 잘 지켜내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술적인 승화에 시민들의 관심이 좀 모아졌으면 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빨리 쾌차하시고 또 광주에서 뵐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서까지 찾아주셔서.